4월 초 갑자기 2년 전에 방영되었던 한국 드라마가 일본 넷플릭스 시청 순위에 올라왔습니다. 그 드라마는 2021년 5월 26일부터 2021년 7월 15일까지 TVN에서 방영한 판타지 로맨틱 코미디 간떨어지는 동거입니다. 일본 아마존 프라임에서 독점 방영 중이었는데 4월부터 넷플릭스에서 방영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간떨어지는 동거가 더글로리를 제치고 1위를 차지하고 송혜교, 장기용 주연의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라는 드라마도 3위에 오르며 4월 10일에는 일본 넷플릭스 시청 순위 1위, 2위, 3위가 장기용님과 송혜교님의 드라마로 채워진 모습이었습니다. 최근 서스펜스나 복수하는 계열의 한국 드라마가 많았기 때문인지 다들 오랜만에 편하게 볼 수 있는 한국 로코 드라마에 반가워하며 반응이 좋네요. 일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장기용과 동거할 수 있다면 술금지, 치킨금지라도 완전 괜찮아.
완주했어. 너무 재미있었어. 로코 판타지에서 음모나 극악인이 나오지 않아서 편하게 볼 수 있고 장기용은 잘생기고 귀여워서 두근거렸어. 마음에 드는 작품이 되었다. 여주인공도 그렇지만 여자여우 혜선도 최고네.
넷플릭스에서 상위에 있고 보지 않은 드라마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시작했어. 나는 판타지는 잘 못 보는데 뜻밖의 빠져있다. 이담 귀여워. 지금 구하지만 이미 어르신이 없는 세계에서 살 수 없어. 응? 이 느낌이라면 지금까지 피하고 있던 도깨비 볼 수 있을 것 같다. 오랜만에 한국 드라마에 푹 빠져서 사는 일상.
간떨어지는 동거를 보기 시작해서 또 다시 장기용 늪에 빠져버렸다.
재미있지만 어쩐지 익숙한 느낌이 있다고 생각하면 도깨비다.
간떨어지는 동거. 어째서인가 아마존 프라임으로 보았을 때는 1화로 멈췄는데 2화부터 보통으로 재밌다. 판타지 강화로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드라마라고 느끼지만 아마 점점 재미있을 듯.
넷플릭스에서 간떨어지는 동거가 방송되고 있었기 때문에 보기 시작하면 장기용이 일일이 내 마음을 술렁이게 하니까 곤란해. 웃음. 그리고 혜리 정말 귀여워. 근데 한국 배우들은 정말 세세한 표정 연기를 너무 잘해. 절묘한 심경의 변화라든가 눈을 뗄 수 없고 보는 이쪽이 가슴이 답답해져.
꽁트 보고 있나요? 라고 할 정도로 웃는 장면이 많이 있어서 즐거웠어. 웃음. WWW 때도 생각했지만 장기용은 디디면 안 되는 늪인 것 같아. 그리고 변함없이 강한나님은 아름다워 최고였고 이번 작품은 표정이 풍부한 역할이라 더욱 귀여웠어.
오랜만에 이런 게 보고 싶었어. 심장이 쿵쿵거리는 드라마였어. 어르신의 달콤한 말, 장기용의 낮은 목소리와 신락 같은 미소에 매번 가슴이 먹먹해졌어. 한국 드라마만 봐도 행복해져. 천재.
간떨어지는 동거 보고 있는데 오자마자 갑자기 그치는 날씨에 여우가 시집가는 장면이 있어서 한국에서도 그렇게 말하는구나 하고 재미있었다. 대사에 여우비라고 들어있었기 때문에 의역자막이 아닌 것 같습니다.
간떨어지는 동거 단번에 감상에 빠졌지만 최고로 좋아하는 작품이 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 정말 그만둘 수 없네요.
인간만이 자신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대사다.
간떨어지는 동거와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반반으로 쭉 보고 있어. 어느 장기용도 너무 매력적.
어째서 이것 지금 트렌드 들어가는 거야? 아마존 프라임에 상당히 전부터 있었는데 역시 아마존 프라임보다 넷플릭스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많은 것인가?
완주, 장기용도 혜리도 처음 뵙겠습니다만 이런 매력 넘치는 사람이 있었구나.
거실 가면 아버지가 이거 재밌네 라고 말하면서 간떨어지는 동거 보고 있었다. 의외라서 웃었어.
기용 씨의 여우 눈에 빠질 것 같아. 내용도 재미있고 혜리짱도 귀엽고 그리고 가슴 쿵쿵 포인트 많아서 가슴 부여잡으면서 보고 있어.
사랑하는 드라마 간떨어지는 동거가 드디어 1위에. 로맨틱 코미디의 굶주린 분은 절대 봤으면 좋겠다. 장기용 축제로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도 공개되었지만 이쪽은 그냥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김수현과 아이유의 프로듀서를 추천하고 싶다.
옛날 앱에서 읽었던 좋아하는 만화가 드라마가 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해. 보기 시작한 간떨어지는 동거가 재미있고 가슴 두근거린다.
요즘 서스펜스 쪽만 봐서 일반 드라마를 과연 볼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역시 기용씨 멋있어서 두근두근. 혜리도 역할에 딱 맞아서 귀엽고 재미있다. 앞으로 슬픈 일도 있을 것 같지만 인간이 되어서 꼭 해피엔딩이길 바래요.
한국 드라마 배우 남자씨는 처음에 아무리 봐도 심쿵하지 않는데 계속 보다 보면 어느새 두근거려. 참고로 간떨어지는 동거를 보고 있다.
간떨어지는 동거의 3화로 폭소하고 있어. 혜리짱 너무 귀여워 오랜만에 웃었다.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